서울 영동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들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와, 일주일이 이렇게 빨리 가는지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조금 이제 뭐 미세먼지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완연한 봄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제 곧 봄에 꽃들이 막 피어난다고 하거든요. 저 제주도에서 3월 20일부터 봄꽃이, 벚꽃이 피기 시작해서 서울은 4월 초 이때 여기저기에서 이제 벚꽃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아마 여러분들이 프로그램하고 센터에 왔다 갔다 하면서 행복하게 잘 지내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주일마다 만나보는 우리 표현예술치료 시간입니다. 오늘은 음악과 함께 짠! 우리가 항상 즐겨하던 탱탱볼. 네, 모두 하나씩 준비하셨나요? 예, 책상에 하나씩 준비해서 처음에 10분 정도는 우리가 탱탱볼을 이용한 몸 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미술 재료를 이용한 미술 프로그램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주처럼 우리 인사를 나누는데, 오늘은요 이렇게 하트를 그리면서 선생님들과 또 함께 하시는 분들과 인사를 나누면 어떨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옆을 보시고도 안녕하세요. 또 건너편에 있는 분에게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좀 하트로 인사를 나누셨나요? 우리가 인사만 나누고 눈을 쳐다보는 것만 해도 좀 더 가까워지고 마음이 따뜻해지고 또 더 친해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마음을 편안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한 다음에 이완 활동을 하면 더 즐거울 것 같습니다. 음악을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음악일까요? 자, 항상 음악이 나오면 어떠한 표현으로라도 괜찮습니다. 음악에 집중을 하시면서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이 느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지은씨 눈을 좀 감고 음악을 들으면서 몸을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네, 원준씨는 고개를 위아래로 한번 해보시고요. 네, 성남씨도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끄덕.
상아 씨도 이렇게, 상아 씨는 눈 감지 마시고요. 발만 움직여 보세요. 서희 씨 혹시 앉아 계시는 거 아닌가요? 다리를 쭉 펴고 편안하게 앉아 계셔도 괜찮습니다. 네. 우리 지영 씨는, 재영 씨는 이렇게 기지개를 켜보세요. 네. 주연 씨도 만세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연주 씨도 만세. 연지 씨 고개를 까딱까딱. 네. 진희 씨는 이렇게 손을 흔들어 보세요. 박수도 쳐보시고요. 네. 자, 이제 오른손을 이용해서 왼팔을 책상에 올려놓으신 다음에 손을 주무르면서 밑에 내려오겠습니다. 자, 손가락 끝에 만져주시나요? 다시 위로 한번 올라갈게요. 어깨까지 올라오셨다면 이번에는 오른팔을 책상에 올려놓으시고 왼손을 이용해서 어깨부터 손끝까지 한번 주무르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손가락 끝을 마주하셨나요? 그러면 이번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위로 천천히 올라왔나요? 자, 이제 손가락을 털고, 네. 자, 이제 여러분 앞에 있는 공을, 네, 두 손으로 아주 소중하게 잡아보세요. 네, 그리고 책상 위에서 이렇게 굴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에다 공을 두시고 왼손을 막은 다음에 굴려주세요. 왼손을 향해서. 이렇게 같이 가도 괜찮아요? 아니면 한 번에 쭉 굴리셔도 되고요. 예, 조금 염려가 되시는 분은 손을 잡고 굴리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놓고 왼손으로 쭉 밀어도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천천히 밀면서, 꼴이 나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공을 책상 위에서 굴리면서 왼쪽 오른쪽 굴리면서 내 몸도 같이 오른쪽 왼쪽. 네. 자, 공을 이번에는 포근히 가슴에 안고 두 손을 꼭 잡은 다음에 다시 몸을 왼쪽 오른쪽. 네. 이제 공을 앞으로 쭉 공을 위로 쭉 그대로. 자, 그대로 또 천천히 내리고 이번엔 공을 내 눈앞에 가져옵니다. 자, 고개를 왼쪽으로 해서 안녕 하듯이 선생님하고 마주보고 인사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다시 공으로 얼굴을 가린 다음에 오른쪽 다시. 자, 이번에 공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빙그르르 두 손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듯이 돌려보겠습니다. 돌려지시나요? 혹시 힘드신 분은 선생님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거죠? 반대로. 네. 지금 우리 이용자분들하고 선생님이 한 분 한 분 계신다면 이렇게 공을 주고 또 받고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텐데 지금 그렇게 하실 수 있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용자분들 공을 던지듯이 앞으로 쭉, 그리고 다시 내 몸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쭉, 다시 내 몸으로. 네, 한 번 더 위로 쭉, 그리고 고개도 들어서 공을 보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쭉, 다시 내리고. 공을 한번 책상 위에다가 통통통 해볼까요? 통통통통 통통통 통통통. 저도 떨어질까봐 크게 못할 것 같아요. 통통통 통통통. 네. 자, 이제 공을 다 하신 분은, 저 이거 저도 모르게 하는 행동이에요. 공을 다 하신 분은 나와 함께한 공에게 수고했어 하고 공을 문질러 주시고요. 앞에 계신 선생님한테 던져주겠습니다. 자, 선생님 받아주세요. 짠! 네, 던지셨나요? 네, 선생님들 잘 받으셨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몸풀기를 했습니다. 항상 마지막은 우리가 숨 고르기를 하잖아요. 예, 다시 한번 호흡. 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소리나게 크게 후. 다시 한번 크게 다시 입으로 후. 풍선에서 바람이 쑥 빠지듯이. 마지막. 여러분들 오늘 이완 활동 어떠셨어요? 전에 많이 익숙한 음악에 맞춰서 아주 편안하게, 그리고 우리 서울영동 이용자 여러분들께서 공을 워낙 좋아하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어서 공을 만나서 반갑지 않았나라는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공을 이용한 놀이에서 저는 몸이 많이 풀리고 행복했어요. 즐거웠어요 하시는 분은 짠! 이렇게 해주세요. 저는 그랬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미술 활동을 할 건데요. 우리가 계속 봄, 봄, 봄 하면서 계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실질적으로 봄 하면 생각나는 뭐 색이 있다든지 봄 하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이야기를 하면서 하면은 정말 행복하고 제일 좋은 순간이겠지만 그러지는 못하고 다른 때는 우리가 만들기를 많이 했잖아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한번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오늘 그림 그리는 거에는 형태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꽃을 그려볼게요. 나무를 그려볼게요. 뭐 사람을 그려볼게요가 아니라 나의 느낌이 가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모양도 마음대로, 원하는 색도 마음대로. 왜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물감이어서 또 여러분들이 조금 막 너무 즐겁게 하실까봐 좀 염려되긴 하는데, 선생님들 미리 책상 위에 비닐을 까셨을 것 같아요. 까셨나요? 미리 제가 좀 말씀을 안 드려서 안 깔아서 좀 당황하시려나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아마 우리 혜미 선생님이 말씀을 잘 전달하셔서 이제 테이블에 우리가 이제 비닐을 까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재료를 한번 만나볼까요? 네, 이 딱딱한 종이 하드보드지라고 합니다. 한쪽 면은 하얗고 한쪽 면은 조금 누렇고, 뭐 어떤 면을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전에는 뭐 이쪽 면도 많이 사용했지만 오늘 물감의 색을 좀 더 돋보이게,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이쪽 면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한 형태가 없다 보니까 옆으로 놓는 가로, 세워놓는 세로 어느 쪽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드보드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색연필이나 크레파스 대신에 물감을 사용할 거거든요. 그래서 물감이 지금 몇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gasps> 욕심껏 이렇게 5가지를 준비했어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섞으면 굉장히 많은 색이 나오니까 꼭 이렇게 뭐 5가지, 3가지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오늘은 붓 대신에 얘 이름이 뭐죠? 재현씨, 이거 이름이 뭐죠? 딩동댕, 면봉이에요. 대부분 면봉은 뭐 이렇게 귀가 가려우면 귀를 하거나 아니면 애기들은 이제 뭐 코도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이 면봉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리고 아마 이렇게 우리가 접시 또는 파레트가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먼저 여러분 뭐 조금 막연하실 것 같아서 제가 좀 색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빨간색, 분홍색 이런 것들은 우리가 따뜻한 느낌을 주죠. 그래서 여름에 하면 더워, 더워하면 태양, 태양하면 빨개. 그래서 여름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색 중에 하나가 빨간색. 그리고 또 추워, 시원해 하면은 바다가 생각나던가 바람, 뭐 이러다 보면은 추운 느낌이 나는 색은 대부분 파란색이죠. 근데 봄 하면은 파릇파릇 돋아나는 새싹, 새싹은 대부분 이제 연두색. 그리고 봄하면 대표적인 게 꽃인데 벚꽃이나 진달래는 분홍색, 핑크색 해서 이렇게 분홍색이 많이 생각나고요. 그리고 봄에 많이 피는 대표적인 꽃 중에 하나가 개나리입니다. 개나리는 무슨 색인가요? 지니씨 무슨 색인가요? 네, 여기 있네요. 네, 노란색이에요. 그래서 이 앞에 준비되어 있는 색을 선생님들께서 우리 이제 이용자분들 개인별로 준비된 파레트 또는 접시에 물감을 이렇게 조금씩 소량으로 짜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짜실 때 이 둘의 사이를 조금 떼어서 짜주시면 좋겠죠? 저는 노란색, 연두색, 그리고 분홍색을 짤 거예요. 하늘색도 짜고 싶어요. 하늘색도 저는 짤게요. 자, 이렇게 파레트 또는 접시에 색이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면봉으로 그린다고 했어요. 면봉 하나에 한 가지 색이라는 거, 그거를 잘 기억해 두시고요. 예를 들면 노란색을 먼저 썼는데 노란색을 쓰고 이걸 이용해서 또 분홍색을 쓰다 보면 두 가지 색이 섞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에 한 가지씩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그릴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마음이에요. 우리가 기분이 좋으면 막 소리도 지르고 박수도 치고 입이 환하게 웃고, 가끔 화가 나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마음은 분명히 마음이 어떻게 하라고 시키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면봉을 주고 쥐어 손에 드시고 먼저 어떤 색을 원할지 모른다면 선생님이 손으로 이렇게 잡고서 유도하거나 권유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색을 이제 면봉에 찍었어요. 네, 그러면 면봉을 이용해서 이렇게 찍어서 표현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저를 손을 잡고 하네요. 예. 예. 저는 연두색이 자꾸 저보고 나랑 함께 놀아줘 라고 하는 것 같아서 연두색을 많이 찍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줄도 이어볼 거예요. 저도 오늘 제 마음대로 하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네, 저는 연두색을 했어요. 입에 저도 살짝 미소가 지어지면서 지금 이거 하는 동안에 되게 행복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저는 그냥 설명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걸 바라보지 마시고 옆에 계시는 선생님과 함께 하고 싶은 색을 이용해서 마음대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이번에는요, 노란색을 한번 해볼 거예요. 노란색을 찍어서 이렇게 동그라미도 막 해보고요.
네. 도장 찍듯이 찍어도 보고요. 자, 이렇게 또 초록색 옆에다가 같이 줄도 막 그어봤어요, 저는. 저 지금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행복해요. 자, 이렇게 노란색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 무슨 색을 할 것 같으세요? 원주씨, 제가 무슨 색을 할까요? 네, 맞추셨을 것 같아요. 짠! 핑크색이에요. 핑크색을 노란색에다가 이렇게 같이 섞어서 찍어도 보고, 주변에 찍어도 보겠습니다. 콩콩콩 소리가 나는 게 막 무슨 도장 찍는 것 같아요. 그죠? 노란색 옆에다가 막 찍으니까 꽃이 핀 것 같아요. 핑크색을 쓰니까 손이 멈추지 않아요, 저는. 자, 저는 이번에 초록색을 좀 더 해보고 싶어요. 좀 더 큰 원으로, 조금 더 큰 원으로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가운데다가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색이 칠해지는 것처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똥똥똥 찍으면 메꿔져서 좀 더 큰 면에 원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꼭 동그랗게 안 하셔도 돼요. 네, 동그랗게 안 하셔도 돼요 라고 하고 나니까 제가 이렇게 ip사귀처럼 길쭉하게 저도 모르게 그려지네요. 아마 저는 마음속에 봄에 피는 여러 꽃들의 나무를 표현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나뭇잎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실 때 음악을 들으면서 같이 하시면 더 행복하실 것 같거든요. 더 즐거우실 것 같고요. 이 얘기하면 아마 바로 우리 혜미 선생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바로 틀어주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얼만큼 자신의 색을 표현했는지 제가 잘 모르지만 오늘 이 시간을 특별히 즐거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제가 이렇게 해주세요, 저를 따라하세요 라고만 하는데 오늘처럼 마음대로 하세요 라는 날은 그렇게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좀 내 마음대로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물감은 아주 생각보다 빨리 마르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좀 마른 곳이 있는데 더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 위에다 또 바르시면 되니까 빨리 말라서 좋기도 하고, 예, 전 사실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어떠세요? 봄 같지 않나요? 근데 신기하게 면봉으로 찍다 보니까 동그란 모양만 자꾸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선을 긋고 싶은 대로 쭉쭉 그 어느 곳이든지 책상에 나가더라도 이렇게 그으셔도 괜찮겠죠? 자, 어떠세요? 면봉을 이용해서 이름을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나중에 다 선생님들이 어느 분들 작품인지 아니까 이게 좀 시간이 지나고 마른 다음에 손을 잡고 색연필 또는 네임패드로 오늘 날짜와 성함을 쓰시면 어떨까 싶고요. 사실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오늘은 봄을 그리고 싶은 거였잖아요. 그래서 혹시 그 주제에 대한 설명과 이해와 말씀이 되시는 분들은 뭐라고 제목을 하고 싶은지 한번 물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뭐 꽃이 놀아요 라든가 꽃이 노래해요 라든가 뭐 아니면 그냥 꽃 또는 봄, 그 어떤 것도 상관없는데 단 한 번이라도 야, 이걸 보고 무슨 제목을 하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 무엇이라고 말씀을 해주신다면 정말 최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내 마음에 있는 봄의 색깔, 내 마음에 있는 봄의 모양을 물감과 면봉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뭔가 정해지지 않은 틀에 해보는 게 아주 무척 오랜만이었는데요. 마음이 정말 행복했어요. 네. 이게 모두 다 서울영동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네. 옆에 있는 분들 작품을 서로 보시면서 잘했다 생각되시는 분에게는 이렇게, 또는 우와 이렇게, 아니면 하트 이렇게 해서 옆에 있는 분에게 잘했어요, 최고예요, 멋져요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서울영동 여러분들 때문에 아주 아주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이 표현예술 치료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껏 더 행복해지고 봄에 가까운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에 또 즐거운 프로그램으로 만날 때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감사합니다.